친구들 안녕, 혜련이에요.
등록하는 거
음.
자, 오늘은 우리 코코를 데리고 왔어요.
요만하지.
우리 코코는 엄청 아기라 가지고
목줄만 해도 여기다 여기 목줄 길게 그거만 끌고 다니면 돼.
나갈 때만?
조그만 거.
계속 울타리 속에만 있어야 돼요.
그거 살 땐 그거 살 땐 저 이름 적어놓으면 되는 거지.
근데 많이는 안 갖고 놀아요.
안 해도 된대. 저 목줄만 하는데 그것도 다 줘요 그랬더니 안 된대요 그래서.
이것도 안 갖고 놀고, 이것도 안 갖고 놀고, 이것도 안 갖고
목줄은 다 있잖아.
그거 다 목줄만 해야 목줄.
놀고, 다 안 갖고 놀아요.
여기 목줄만 여기 목줄만.
얘는 저만 좋아해요. 저만.
그걸 또 바깥에 데리고 다닐 때 목줄만 해서 들고 다니면 된다 이거지.
저만 좋아하는 것 같아가지고.
아이고 조그만해요 그래서.
근데 안 어려갖고.
응? 조그만해요 그래야 저것도
아, 나보고 싶어?
애기상은
저기로다 또 저울로다 또 알아보고 알아보니까 몸무게가 안 나가니까 애기라고.
응이라 했어요. <laughs> 귀여워.
800g.
응.
800g 이상 나가야 돼.
근데 아예 안 된대요.
코코 이따가 언니가 나오게 해줄게.
조금 너무 어려서.
아하. 아, 왜 갑자기 왜 물어?
언제 갔다 왔어? 아빠랑?
왜 물어?
아니 나 혼자 물어봐야지 되나 안 되나. 또 안 하면 또 벌금이 또 많을 것 같아서 괜히 벌금 100만 원씩 나온다고 그래갖고 내가 그랬지.
<laughs>
처음에 가서 물어봤지.
이거 봐요. 아, 귀여워.
강아지 안 끌고서 여기서는 여기 그 약국하는 데 가서 했지.
어떡해. 아이고, 귀여워.
음.
뭐 배 등록하고 뭐 하는 거 그거 하는 거 해요?
언니랑 놀고 싶어요.
그랬더니 아 그거는 동물병원에 가서 하면 돼요?
언니랑 놀고 싶어.
그런다. 이제 사람 또 바뀌었네. 그 동물병원에 여기 약국 하는 딴 사람이네.
아이고. <laughs> 언니랑 놀고 싶어.
혜윤아, 넌 여기 있을까?
응.
쟤네 엄마도 있어?
괜찮아요.
아니,
괜찮아.
그죠? 나도 그럼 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넌 여기 있어.
응, 나도.
머리는 감어?
응, 감켜줄게 이따 저녁.
응. 아이고.
많이 안 감아도 돼. 어차피 겨울에 감기걸려.
아하.
그래 그래.
아파.
저기요 얘.
여기 코코한테 물었어요. 여기 코코한테 물렸어요.
멸치 이렇게 잘 먹는 거. 쟤 데려먹어.
어차피 학교 가는 건 아니니까.
친구들, 자, 오늘은 코코가 카메라를 무서워하는 것 같으니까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응, 응. 학국하고 감기 걸려. 저기 조금 먹어서 그냥 세수하고 손 씻고.
딱 마음에 들면 얘기하고, 태권도 갔다 와서.
안녕. 응. 응.